잘 빠지지 않고 있네요. 미세 누수로 확인됩니다. 눌려 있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약간 미세하게 크랙이 보입니다. 화면에 잘 담기진 않는데 여기 배관에 눌림은 오른쪽에 확인이 됩니다. 이쪽이 누수의 원인 같아 보여요. 관리소 아까 갔지? 돼 있는데 여기 쪽 가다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지금 혹처럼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?
아, 네, 네.
툭 튀어나온 거. 이 부분이 아마 배관이 접혀 있거나 어딘가에 눌린 거예요. 네.
아,
그리고 이 안쪽에 여기가 지금 눌려 있고 지금 계속 데미지를 입다 보니까 이 안쪽에 지금 얘가 보이는 이 부분, 요 부분 저 보이시나?
네.
이 부분?
음,
약간 좀 약간 크랙 같은 게 돼 있죠?
까만 부분.
검은 부분 말고 이 부분. 여기.
크랙이
예.
예, 예, 예.
네.
요 부분에 아마 데미지를 입은 것 같아요.
음,
눌리면서 이쪽이 좀 약간 문제가 생긴 걸로 보여요.
아,
지금 보면은, 네.
음,
그죠? 보이죠? 앞에 툭 튀어나온 거. 네, 안쪽에 누수가 공간이 협소해서 관리실과 얘기해서 공용부 타일을 좀 깨기로 했습니다. 나중에 그 관리실에서 타일 주시면 제가 와서 붙여드릴 거예요. 누수되는 배관 아까 내시경 봤을 때 이렇게 눌려있는 부분이 있었고 이 사이드로 이렇게 배관이 찢어져 있습니다.
네.
누수 잘 찾았습니다. 넣어드렸어요. 자, 피해 복구까지 타일 마감까지 다 완료했습니다. 감쪽같이 티 안 나게. 지하실에 물 새던 누수는 이제 싹 잡혔습니다.
어, 어. 아, 힘든 일 하셨네요.
<laughs>
뿌듯하시겠다, 그래도.